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늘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바다가 저를 땡겨는데, 오, 좀 기다려야 되네. 물이 안, 아, 물이 아직 안 나, 안 나갔네. 아유. 자, 우리는 첫 동전을 찾았습니다. 와후! 구리겨 어디가, 어디간? 저, 저 어디? 야호! 완전 동전 아니지만 좋은 시작입니다. 오, 드디어 Garrett 에이티맥스로 이 신호가 오십삼으로 나오는데 첫 레알 동전이 뽑았습니다. 들어갑니다. 보이슈? 이거 봐라. 야, 오백 원부터 시작합니다. 오백 원. 나이스. 우후. 감사합니다, 바다님. 오호, 우리 오백 친구 바로 옆에 오십일, 오십이. 이건 풀탭 같은데 아니네. 백 원이다. 우후. 이야, 진짜 예쁘다. 저번에 저쪽에 총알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오백, 백 원, 또 백 원이 나왔습니다. 이야, 이야, 동전이 계속 나온다 여기. 자, 또, 또 오십이, 오십짜리, 높은 사십짜리 나오는데 무엇일까 여러분? 맞춰봐. 문제. 짜! 낚시주라고 했다면 맞았습니다. 후! 이 친구가 오십칠로 나오는데 아직은 뭔지 모르겠다. 음, 봅시다. 무엇이니? 어디야? 어디야? 뭐야 뭐야 뭐야? 백 원? 아니지. 오백 원? 어! 진짜! Oh my God, oh my God. 내가 해냈어, 내가 해냈어. Oh my God. 어, 내가 엽전 찾았어.
Oh my God. Oh my God. 나 상평통보 Oh my God. Oh my God. 닦아보자. Oh my God. 와, 나 진짜, 와. 이 동전을 봐봐. 진짜 딱 상평통보 있고, 저 후면에 금도 서 있고, 밑에는 구, 좌의 자리는 올자가 있습니다. 아, 진짜 충격이야. 드디어 상평통보를 찾았습니다. 조선시대 상평통보를 찾았습니다. 와, 대박. 진짜 나는 진짜 탐지인 됐어. 진짜 됐어. 진짜 레알 탐지인 됐어. 정말 감사합니다. 바다, 바다님 감사합니다. 바다의 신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아이고, 이번엔 상평통보 아니었는데, 그래도 동전이었어. 이번에도 백 원이었습니다. 백 원. 아, 기분이 너무 좋다. 딱딱한 육십칠, 육십팔 나오는데 십 원이다, 십 원. 휴. 휴. 십 원. 블록. 넵. 여기, 여기 돌 옆에 숨어 있었습니다. 휴. 동전이네? 근데 이거는 백 원이네, 백 원. 나이스. 야, 색깔이 되게 예뻐. 후! 아직도 열심히 탐사하고 있는데 이 번 친구가 오십삼로 나오는데 무엇일까? 오십 원이다. 나이스. 흐짜! 백 원입니다. 어, 아닌가? 어, 맞네. 백 원. 우후! 그래서 이, 여기 이 부분에서만 탐사를 했는데 계속 동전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를 걸으면서 동전을 흘리면서 그 받으러 오면서 여기 동전을 이렇게 슉 걸리는 거예요, 돌에서. 그래서 또 동전이 나오는 거예요. 또 동전이 나왔습니다. 자, 이야, 백 원. 오, 이건 옛날 백 원이네. 와, 대박. 아까 오십짜리 나왔는데 반지가 나왔습니다. 근데 풀 반지는 아닌데 깨진 반지입니다. 근데 이거, 이건 진짜 무거워. 이건 은인가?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이건 뭐야, 고양이인가?
펜터인가? 그 범? 근데 좀 무거워. 이거는 보관시켜야 돼. Nice. Oh my God. 여러분. <laughs> 여러분 아까 <laughs> 여러분 아까 저 상평통보를 찾았을 때 오십칠이 나온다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저쪽부터 이쪽으로 왔는데 뭐 십 원짜리 뭐 낚시추 나오는데 뿌! 여기까지 왔어요. 봐봐. 딱 오십칠, 오십육 나오잖아요. Oh my God. 이러면 이거는 진짜 세상에는 이런 일이 있나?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이거는 이문이야, 이문. 와, 쓰러지겠다. Oh my God. 또 상평통보를 찾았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좀 깨졌어요. 오, 너 뭐야, 소금물에 너무 오래 있어서 좀 깨졌는데 여기 한 부분도 있고 여기, 여기 모래 막 녹은 녹색 좀 있는데 난 이렇게 상상도 못했어. 고맙습니다, 바다님. 기분이 너무 좋아. 오늘 당 일전도 찾았고 당 이전도 찾았습니다. 와, 야, 계속 찾아야 되겠다. 시작도 안 됐어. 아, 그 바로 옆에 칠십짜리 나왔는데, 으짜, 아주 예쁜 십 원짜리. 자, 거의 다, 거의 다 왔습니다. 네, 오십일 호 나왔는데 옛날 십 원이야, 십 원. 이야, 백 원이네. 백 원이다. 우후. 자, 이제 다 했으니까 나는 배고프고 좀 목마르니까 오늘의 탐사 좀 그만해야 되겠어. 그래서 차에 가고 오늘 찾은 보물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우후. 우. 자, 오늘의 보물 좀 리뷰해 봅시다. 오늘 십 원짜리를 몇 개 찾았고 오십 원 한 세 개 나왔고 백 원짜리는 한 열한 개 나왔고 오백 원 하나 나왔는데 탄피 하나 나왔고, 이야, 상평통보 당 일 전 하나 나왔고 상평통보 당 이 전 하나 나오는데 이건 상태가 완전 안 좋지만 기분이 너무 좋고, 그리고 반지도 나왔습니다. 이 반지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저는 오늘 동전 찾으러 왔는데 이 두 상평통보가 나올 줄 절대 상상도 못했어. 와, 너무 기뻐요. 그래서 어, 오늘은 더 하고 싶었는데 너무 덥고 빨리 들어가서 밥 먹어야 됩니다. 야호! 그래서 어, 저는 너무 기뻐요. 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과 이 상평통보를 좋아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어우, 땀 너무 너무 많이 나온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뿅! 안녕!